안녕하세요, 여러분. 혹시 2021년 시바이누 초기 투자자들 기억하시나요? 100만 원 투자했던 사람이 10억을 벌어간 그 전설 말이에요. 그런데 지금 그 역사가 다시 반복될 수도 있는 놀라운 일들이 벌어지고 있습니다. 단언컨대 지금 시바이누에 일어나고 있는 변화는 2021년 폭등 이전의 상황보다 훨씬 더 강력합니다. 왜냐하면 그때는 단순한 밈코인 열풍이었지만 지금은 실제 생태계 구축과 혁신적인 기술이 뒷받침되고 있거든요. 오늘 이 영상을 끝까지 보시면 왜 투자 전문가들이 시바이누 10배 상승도 가능하다고 말하는지, 그리고 왜 지금이 마지막 기회일 수도 있는지 정확히 이해하게 되실 겁니다. 먼저 최근에 있었던 시바이누 팀 내부의 논란부터 말씀드릴게요. 7월 말 시바이누 리더십이 특정 프로젝트만 선택적으로 지지한다는 비판이 일었습니다. 처음엔 아, 내부 갈등이 생겼나? 하고 걱정하셨을 분들이 많았을 텐데요. 하지만 결과를 보세요. 시바이누 핵심 개발자 칼 다이리아는 이 문제를 정면으로 해결했습니다. 그는 더 투명하고 공정한 거버넌스 시스템을 만들자 제안했고, 커뮤니티가 직접 의사결정에 참여하는 시스템 강화와 Great Canine Code라는 새로운 책임 시스템 도입을 약속했어요. 이게 왜 좋은 신호일까요? 성숙한 프로젝트의 증거거든요. 문제가 생겼을 때 숨기거나 회피하는 게 아니라 오히려 더 나은 시스템을 만들기 위해 개혁에 나서는 모습. 이것이야말로 장기적으로 성공할 프로젝트의 DNA입니다. 자, 이제 진짜 중요한 이야기를 해볼까요? 투자 전문 매체 모틀리풀에서 발표한 분석 보고서에 따르면 시바이누가 향후 5년간 밈코인에서 완전한 블록체인 생태계로 변신한다는 계획입니다. 여러분, 생각해보세요. 도지코인은 아직도 단순한 밈코인 수준에 머물러 있는데 시바이누는 이더리움이나 솔라나처럼 다각화된 생태계를 구축하려고 하고 있어요. 구체적으로 어떤 계획들이 있을까요? 먼저 레이어 3 블록체인 기술을 출시한다고 해요. 이건 단순히 기술적 업그레이드가 아니라 거래 속도는 더 빨라지고 수수료는 더 저렴해지며 보안은 더 강화되는 거죠. 그리고 시바 이터니티라는 카드 전략 게임이 완전한 암호화폐 통합을 이룬다고 합니다. 게임하면서 시바이누로 결제하고 보상도 받는 거예요. 이 모든 변화가 의미하는 바는 하나입니다. 시바이누가 더 이상 강아지 코인이 아니라 실제 사용 가치가 있는 플랫폼이 된다는 거예요. 그런데 이 모든 계획 중에서 가장 혁신적인 건 바로 시바이누 전용 스테이블 코인 출시입니다. 여러분, 밈코인 중에서 자체 스테이블 코인을 만든 프로젝트가 있었나요? 없어요. 시바이누가 최초입니다. 시바이누 마케팅 책임자 루시는 이 스테이블 코인이 글로벌 금융시장에서 시바이누의 존재감을 강화하는 전략적 수단이라고 말했어요.
이게 왜 중요한지 설명드릴게요. 스테이블 코인이 있으면 시바이누 생태계 내에서 안정적인 거래가 가능해집니다. 변동성 때문에 꺼려했던 실제 결제나 상거래에서도 활용할 수 있게 되는 거죠. 상상해보세요. 온라인 쇼핑할 때 시바이누 스테이블 코인으로 결제하고 그 과정에서 시바이누 토큰이 소각되면서 가치가 올라가는 구조, 사용할수록 희소성이 높아지는 시스템인 거예요. 말이 나온 김에 토큰 소각 이야기를 해볼까요? 최근 24시간 동안 시바이누 소각률이 1548% 급등했다는 소식 들으셨나요? 하지만 이건 시작에 불과합니다. 시바이누가 체인링크와 손잡고 만든 새로운 소각 메커니즘이 정말 혁신적이거든요. 체인링크의 cross-chain 기술을 이용해서 시바이누가 다른 블록체인으로 전송될 때마다 자동으로 토큰이 소각됩니다. 예를 들어 솔라나 체인에서 시바이누를 사용하려고 하면 그 과정에서 이더리움의 시바이누가 자동으로 소각되는 거예요. 지금까지 총 410조 개가 넘는 시바이누가 소각됐는데 앞으로는 사용할수록 더 많이 소각되는 구조가 만들어진 겁니다. 이건 단순한 소각이 아니라 시바이누가 더 많이 사용될수록 더 희소해지는 선순환 구조를 만든 거예요. 자, 그럼 이 모든 발전이 가격에는 어떤 영향을 줄까요? 모틀리풀 분석에 따르면 시바이누는 단순 밈코인 가치만 봐도 최대 4배에서 5배 상승 여력이 있다고 합니다. 하지만 생태계 확장까지 고려하면 10배 이상 상승 잠재력도 가능하다고 분석했어요. 전문가들이 말하는 걸 보면 가장 보수적으로 잡아도 현재 가격의 2배 정도는 무난하게 갈 것 같고요. 좀 더 올라가면 2.5배, 그 다음엔 3배, 최종적으로는 현재 가격의 3.5배까지도 충분히 가능하다고 해요. 이것만 해도 상당한 수익이지만 이건 아직 보수적인 전망입니다. 여러분, 중요한 건 이런 목표가 그냥 나온 게 아니라는 점이에요. 스테이블 코인 출시, 레이어 3 블록체인 기술, 혁신적 소각 시스템, 이 모든 계획들이 뒷받침하는 전망이거든요. 여러분, 투자에는 타이밍이 있습니다. 2021년에 시바이누를 일찍 산 분들은 수십만 배의 수익을 봤어요. 하지만 그때는 운이 좀 따라줘야 했죠. 지금은 다릅니다. 명확한 로드맵이 있고 구체적인 실행 계획이 있고 이미 일부는 실현되고 있어요. 내부 갈등도 오히려 더 투명하고 공정한 시스템을 만드는 계기가 됐고 밈코인에서 실제 생태계로의 전환도 착실히 진행되고 있습니다. 제가 감히 말씀드리는 건 지금이야말로 시바이누 역사상 가장 중요한 전환점이라는 거예요. 2030년에 시바이누가 정말 이더리움급 생태계가 됐을 때 우리는 그때 왜 더 많이 사두지 않았을까 하고 후회할 수도 있어요. 하지만 그때 믿고 버텨서 정말 다행이다 라고 말할 수도 있습니다.
여러분의 선택은 무엇인가요? 물론 투자는 본인의 판단이고 책임이지만 적어도 지금 시바이누에 일어나고 있는 변화들은 분명히 알고 계셔야 한다고 생각해요. 오늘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시고 댓글로 여러분의 생각도 들려주세요. 시바이누 보유자 여러분, 조금만 더 버텨봅시다. 진짜 보상의 시간이 다가오고 있으니까요. 제 영상을 보시는 분들 대부분은 업비트 거래소를 사용하실 텐데요. 물론 저도 마찬가지입니다. 그런데 업비트에 상장된 알트코인 너무 많죠? 투자를 해서 내 자산을 불리고 싶은데 차트는 그놈이 그놈인 것 같고 좀 유명한 코인을 사서 가지고 있자니 수익률이 영 성에 차지 않고 유튜브에서 이런저런 영상들 보면서 공부를 해보기도 하고 심지어 저는 매수 매도 타이밍을 정확히 알려준다는 지표들도 돈을 주고 사서 써봤습니다. 그런데도 수익은커녕 원금도 못 지키는 매매를 반복하게 되더라고요. 손실을 볼 때마다 저는 아, 이렇게 힘든 거 말고 내가 다른 일을 하고 있어도 나 대신 누가 사고 팔고를 잘 해주면 좋겠다 라는 생각을 했었던 것 같아요. 혹시 여러분도 비슷한 경험이 있으신가요? 사실 이런 고민은 저뿐만 아니라 누구나 할 것 같아요. 대부분 직장을 다니시거나 사업을 하실 텐데 24시간 차트만 보고 있을 수는 없잖아요. 그래서 저는 그때부터 저를 대신해서 매매를 해줄 수 있는 방법을 찾기 시작했습니다. 먼저 시중에 나와 있는 자동 매매 프로그램들을 5개 정도 써봤어요. 그런데 문제가 있더라고요. 업비트 전용이 아니라 우리나라 시장 특성을 제대로 반영하지 못하고 어떤 프로그램은 월 구독료가 말도 안 되게 비쌌고 하나같이 어떤 로직으로 작동하는지 알 수가 없어서 자면서도 돌려놔도 되는지 영 믿음이 안 가더라고요. 그런데 그때 우연히 친구들을 만난 자리에서 근황 얘기를 하다가 한 친구가 남편이 개발자로 일하고 있다는 거예요. 그래서 제 고민을 털어놨더니 뜻밖의 조언을 해주더라고요. 혜원 씨, 그럼 차라리 챗GPT 같은 AI를 활용해서 직접 만들어 보는 게 어때요? 코딩을 전혀 몰라도 AI가 도와주니까 충분히 가능할 거예요. 처음엔 내가 프로그램을 했는데 생각해보니 남이 만든 걸 믿고 쓰는 것보다 내가 직접 만든 걸 쓰는 게 훨씬 안전하잖아요. 그래서 그날부터 정말 악착같이 도전했어요. 결론부터 먼저 말씀을 드리자면 정말 수많은 우여곡절 끝에 완성했습니다. 지금부터 제가 만든 프로그램이 어떤 건지 상세히 보여드릴 건데요. 혹시 지금 제 영상을 보시는 분들 중에 저랑 같은 고민이 있으신 분이 계시다면 절대로 돈 주고 자동 매매 프로그램 사서 쓰지 마시고 저한테 문의 주시면 제가 무료로 제공해 드리겠습니다. 자, 그럼 제가 만든 자동 매매 프로그램을 소개해 드리겠습니다.
먼저 프로그램의 기능을 설명드리자면요. 총 5가지의 검색 기능이 들어가는데요. 흔히 단타라고 말씀하시는 단기 매매에 적합한 종목을 찾아내는 검색식, 그리고 유명한 double bottom 패턴이죠. 쌍바닥을 찾아내는 조건, 그리고 이동 평균선과 보조지표를 골든 크로스 검색식, 황금선이라고 이름 지었고요. 중장기 매매를 위한 스윙 검색식, 그리고 이름이 좀 유치하지만 가장 강력한 상승 신호들이 종합된 지존 신호, 이렇게 총 5가지 기준으로 매매에 적합한 코인을 찾아내는데요. 차트도 잘 모르고 매매를 못하는 제가 만든 거라 당연히 믿음이 안 가실 거예요. 그런데 걱정 안 하셔도 괜찮습니다. 이 조건들은 제 마음대로 넣어둔 게 아니고요. 실제 여의도와 강남에서 활동하시는 현업 트레이더 분께 어렵게 자문을 받아서 여러 조건들을 제가 수개월간 backtesting을 하면서 얻어낸 결과값입니다. 나름대로 완벽에 가까운 조건이라고 생각이 들어요. 실제로 꾸준히 수익이 나니까요. 아직 본격적인 알트코인 불장이라고 할 수 있는 시기가 아닌데도 말이죠. 단타 조건 같은 경우에는 급등이 발생하는 타이밍과 동시에 매매가 이루어지도록 두 가지 조건식을 넣어놨고요. 쌍바닥 조건은 패턴 매매이니만큼 여러 가지 조건을 합쳐놓고 원하는 시간 프레임에서만 매매할 수 있게 5분, 15분, 1시간, 4시간, 일봉 프레임에서까지 쓸 수 있게 세팅해 놓았습니다. 그리고 황금선 조건이 가장 시간이 오래 걸렸던 부분인데요. 이동평균선을 이용해 매매를 해보신 분들은 잘 아시겠지만 골든 크로스가 나와도 가격이 빠지는 경우가 발생하는 경우를 보셨을 거예요. 그런 노이즈들을 무시할 수 있게 몇 개의 보조지표 값도 만족을 한 경우에만 매매를 실행하게 만들어 놓았습니다. 그리고 스윙 체크나 지존 체크 같은 경우에는 중장기 매매에 적합한 조건이기 때문에 저는 개인적으로 꺼두시는 걸 추천드려요. 아니, 꺼둘 거면 왜 만들어 놓은 거야? 라는 생각이 당연히 드시겠죠? 왜냐하면 제가 이 자동 매매 프로그램에서 일어나는 모든 것들을 텔레그램 채널에 알림이 오게 만들어 놨거든요. 스윙이나 지존 조건 같은 경우에는 중장기 매매에 적합하다고 말씀드렸죠. 그래서 제가 알림을 확인하고 천천히 매수를 해도 늦지 않기 때문입니다. 길게 들고 갈 코인들은 따로 관리가 된다는 거죠. 그리고 또 다른 이유도 있는데요. 자동차를 탈 때를 생각해보면 조수석에 앉아있으면 핸들도 없고 브레이크도 못 밟으니까 괜히 걱정되고 불안했던 경험 다들 있으시죠? 자동매매 프로그램이다 보니 수익이 나도 불안할 수밖에 없습니다.
혹시나 시장에 갑자기 악재가 터져서 급락이 나온다면 과연 내 시드가 안전할까? 그래서 저는 프로그램에 일일 손실 제한폭을 설정해 놓았습니다. 내가 설정한 금액만큼 손실이 나게 되면 그 즉시 모든 포지션을 종료하고 프로그램이 종료가 됩니다. 그리고 매수가 가능한 종목수랑 최대 매수 금액까지 설정할 수 있게 해놨어요. 계정에 시드가 얼마가 들어있던 내가 원하는 만큼만 자동 매매로 운영할 수가 있다는 거죠. 그리고 가장 중요한 부분인데요. 익절과 손절을 어떻게 설정할 것인가에 대해서도 고민을 많이 했습니다. 제일 최신 버전의 프로그램에서는 10% 상승 시 50% 익절, 20% 상승 시 전량 익절이 되게 해놨는데요. 이건 아마 장세에 따라 달라져야 할 것 같아서 다음 버전을 수정할 때 구간을 설정할 수 있게 변경하려고 합니다. 그리고 한번 매매를 했던 종목은 2시간 이내에 다시 진입을 못하게도 설정해놨고요. 제일 중요한 건 익절보다 손절이죠. 기술적으로 분석해서 손절선을 정하는 게 제일 좋겠지만 이건 아무리 고민을 해봐도 어쩔 수가 없더라고요. 그래서 시간과 하락폭을 기준으로 설정을 했습니다. 매수하고 48시간이 지나면 수익이던 손실이던 상관없이 포지션을 종료하게 세팅되어 있고요. 36시간이 지났는데도 수익이 3% 미만일 때, 24시간이 경과했을 때 수익이 5% 미만일 때, 그리고 그 시간이 도과하지 않았더라도 손실이 발생한다면 자동으로 종료가 되게 해놨습니다. 모든 주문은 시장가로 들어가게 되는데요. 해외 거래소에 비해서 업비트가 수수료가 많이 저렴해서 전혀 부담스럽지 않더라고요. 기능 설명은 이 정도로 하고요. 실제 얼마나 수익이 나는지가 중요하겠죠. 이건 실제로 제가 backtesting을 하면서 텔레그램 리포트로 받은 보고서입니다. 2시간마다 현재 포지션 상태와 수익에 대해서 상세하게 보고하게 만들어 놨는데요. 수익은 그날그날 시장 상황에 따라서 조금씩 변하기는 하는데 변동성이 큰 날에는 평균적으로 5%에서 10% 사이 정도, 그렇지 않은 날에는 평균적으로 1%에서 3% 내외의 수익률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너무 적은 것 같으시다고요? 그렇게 느끼실 수 있어요. 제가 만든 이 자동 매매 프로그램은 큰 돈을 벌 수는 없어요. 그런데 이게 복리로 늘어나는 것이기 때문에 안정적으로 꾸준히 수익이 난다는 게 중요해요. 예시를 보여드릴게요. 내 투자금이 100만 원이고 하루에 5%씩 꾸준히 수익을 올린다고 가정해 볼게요. 30일 동안 꾸준히 수익이 난다면 100만 원이라는 시드가 한 달 뒤에는 430만 원이 되어 있을 거예요. 기간이 늘어나면 늘어날수록 복리의 힘은 훨씬 커지겠죠? 이 기간이 두 달이면 1,860만 원, 세 달이면 8천만 원이 넘어요.
100만 원이 세 달 뒤에는 80배가 된다고요. 네 달이면 얼마나 될까요? 무려 3억 4,800만 원이 됩니다. 그래서 제가 이 프로그램을 만들면서 수익이 얼마가 나느냐보다 어떻게 하면 잃지 않을까를 더 고민했던 거고요. 자, 그런데 이 프로그램을 저한테 받으신다고 바로 사용이 가능한 것은 아닙니다. 제가 이 프로그램을 영리 목적으로 만든 것이 아님에도 불구하고 제 리소스를 이용해서 이득을 취하려고 하시는 분이 분명히 계실 거예요. 그래서 제가 안전장치까지 만들어 놨습니다. 보시는 것처럼 따로 라이센스 키를 만들어 드려야 이용이 가능하세요. 제가 유효기간을 설정하고 라이센스 키를 등록하게 되면 하드웨어 아이디라는 게 만들어지는데요. 로그인하는 것처럼 이 하드웨어 아이디를 프로그램에 입력해야만 사용이 가능하게 되어 있습니다. 공유받으시는 법 안내해 드릴게요. 일단 아직까지도 좋아요를 안 누르셨으면 한 번만 부탁드리고요. 영상 댓글에 오토라고 남겨주시고요. 그런 다음에 010-5528-2156, 010-5528-2156 이 번호로 똑같이 오토라고 문자 메시지를 보내주세요. 왜냐하면 라이센스 키가 영문과 숫자 16자리거든요. 그래서 문자를 보고 입력하셔야 수월하게 진행이 될 거고요. 거기에 더해서 업자로 등록된 번호가 아닌지 간단한 확인 절차를 거치고 나서 제가 하드웨어 아이디 발행을 도와드릴 겁니다. 혹시나 나는 컴맹이야, 너무 어려워서 못할 것 같은데 하시는 분들도 계실 텐데 제가 프로그램만 전달드리는 게 아니라 꼼꼼하게 설명서도 첨부해서 드릴 거라서 그런 부분은 크게 걱정하지 않으셔도 괜찮습니다. 막연하게 두려움을 가지시지 않으셔도 돼요. 한 번만 따라해 보시면 뭐야, 별거 아니잖아 하실 거예요. 그리고 또 컴퓨터에 프로그램을 깐다는 점에서 보안에 대한 걱정이 있으신 분들도 있으실 거고요. 컴퓨터가 없어서 자동 매매를 못 돌리시는 분들도 분명히 있겠죠. 그런 분들은 제가 텔레그램 채널에 초대를 해드릴게요. 텔레그램에 올라오는 신호들만 보시면서 직접 매매하셔도 괜찮습니다. 좀 수고스럽긴 하시겠지만 알림 오는 코인들만 잘 따라가셔도 수익은 날 거예요. 그런 분들께서는 문자로 텔레그램이라고 보내주시면 되겠습니다. 번호 다시 안내해 드릴게요. 010-5528-2156, 010-5528-2156입니다. 프로그램을 원하시는 분들께서는 오토라고 보내주시고 텔레그램 채널 입장을 원하시는 분들은 텔레그램이라고 보내주시면 되겠습니다. 수익이 꼭 필요하신 분들, 직장 다니시면서 혹은 사업하시면서 너무 바쁘셔서 투자는 하고 싶은데 정말 시간이 없으신 분들, 손실 때문에 힘드신 분들, 많은 분들께서 신청 주셔서 하루빨리 다 같이 경제적 자유를 누릴 수 있었으면 좋겠고요. 시작이 반이다 라는 말도 있는 것처럼 뭐든 처음이 어렵지 한 번만 해보면 아무것도 아니에요. 고민하지 마시고 주저하지 마시고 누구나 신청 주셔도 됩니다.
제가 조금 귀찮고 바빠지긴 하겠지만 한 분도 빠짐없이 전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오늘 준비한 영상은 여기까지고요. 저는 다음 영상에서 찾아뵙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